무는 배추, 고추와 함께 삼 대 채소로 아삭하고 신선한 맛을 자랑하는 대표 채소입니다. 우리 속담에 겨울엔 무를 먹고 여름엔 생강을 먹으면 병원에 갈 필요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 무는 산삼 못지않는 효능들이 있는데 그만큼 겨울에 먹는 무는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무는 속을 따뜻하게 하고 위장을 강화해주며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천연 소화제입니다. 특히 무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고 대장암도 역시 예방해줍니다. 이렇게 좋은 무는 잘게 잘라 햇볕에 말리면 무말랭이가 되고, 무말랭이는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은 다 빠지고 미네랄과 결합하여 다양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 영양소 함량은 열 배에서 많게는 수십 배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뼈 건강에 좋은 칼슘과 철분 함량은 사십 배로 높아지며 식이섬유는 이십 배로 높아지고 해독 능력 또한 뛰어나게 됩니다. 특히 단백질과 칼슘 함유량이 풍부해지고 각종 비타민과 엽산, 철분, 아연, 칼륨도 풍부해집니다. 무말랭이는 철분제와 칼슘제가 필요 없을 정도로 뼈 건강에 이로움을 줍니다. 무말랭이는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대표 성분인 칼슘과 아연, 인, 엽산, 단백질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골다공증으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철분제이자 칼슘제입니다. 무말랭이는 골다공증으로 인해 뼈가 뻥 뚫린 뼈를 꽉 채워 골다공증을 다스려줍니다. 그래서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이 무말랭이를 달여서 차로 꾸준하게 마시면 골밀도를 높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이미 진행 중인 골다공증을 치료해 주기도 합니다.
특히 무말랭이는 햇볕에 말리는 과정에서 칼슘이 사십 배 이상 증가하기 때문에 건조기에 건조시키는 것보다는 햇볕에 말려야 골다공증을 다스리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됩니다. 무말랭이는 소화력을 높여주는 디아스타제 성분과 단백질 분해 효소와 췌장관에서 십이지장으로 분비되어 탄수화물 소화를 도와주는 효소 중 하나인 아밀라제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천연소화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무말랭이는 소화작용을 촉진하고 위장의 유해산물을 없애주며 위궤양이나 소화불량 증상을 다스려줍니다. 무말랭이는 약성은 따뜻하고 기침, 가래, 그리고 기관지 건강에 좋은 약재입니다. 특히 목감기와 기관지염 등이 있는 분들이 이 무말랭이를 차로 달여서 한 컵씩 마시면 기관지가 건강해져 기침을 멈추게 도와줍니다. 햇볕에 말린 무말랭이는 프라이팬에 넣고 약한 불에서 살짝 볶은 다음 식힌 후 다시 약불에서 두세 번 정도 더 덮어주면 효과가 좋고 구수한 말랭이차가 됩니다. 물 일 리터에 무말랭이 십일에서 십사 그램, 접골목 삼에서 오 그램을 함께 넣고 약한 불에서 삼십 분 이상 달인 다음 차로 마시면 골다공증을 예방해 줍니다. 접골목은 인터넷에서 접골목 판매로 검색하시면 판매하는 곳이 있으니 구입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고통받는 골다공증 환자에게 안성맞춤으로 뻥 뚫린 뼈를 꽉 채워주는 뼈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진 무말랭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